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Inside Ju의 이주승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지금 집에서 한 1시간 정도 떨어진 카페에 가는 길이고요. 가서 공부도 하고 영상 편집도 하고 좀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저희 집 앞, 집 앞이거든요. 네, 진짜 딱 제가 유럽 오기 전에 딱 생각했던 딱 그 유럽 한적한 동네 마을의 풍경. 딱 교회 있고 이렇게 딱 담장 뒤에 멋있는 집들 있고 딱 이런 풍경, 제가 상상하던 풍경인데 내가 여기 살고 있다니. 집에서 메트로까지는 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사실은 자전거 타고 가거든요, 보통은 메트로까지. 근데 오늘은 영상 찍느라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걸어가니까 되게 길게 느껴지네. 저는 일 년짜리 정기권을 사가지고 이백이십 유로 주고 샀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돼야 되는데 왜 안 되지? 이게 됐다. 카드가 인식이 잘 안 돼요. 왜 잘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사는 데는 크레신, 크레신자고라고 하는 데인데 보통은 이제 지하철을 많이 타고 다닙니다. 버스보다는. 지하철은 꽤 괜찮은 편이에요. 이렇게 뭐 지하철 깨끗합니다. 이렇게. 네, 한국 지하철이랑 별로 다를 게 없죠. 사실은 카페 가는 길이 좀 멉니다. 한 지금 지하철 한 십 분 정도 타고 왔는데 이제 버스를, 버스를 또 한 삼십 분 타야 돼요. 어우, 제가 시간을 보고 온 건 아닌데 딱 버스가 마침 딱 왔네요. 타고 가면 되겠다. 사람이 많네. 아, 드디어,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포르타 로마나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 제가 가고 싶은 카페가 있어요. 아, 날씨가 춥네. 아, 사월, 사월이거든요? 사월 며칠이죠 오늘이? 사월 육일인가? 근데 추워요. 지금 항공 점퍼를 입고 있는데도 춥다. 네, 드디어 제가 오려고 했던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딱 봐도 이게 좀 오래된 건물처럼 보이죠? 여기가 원래 십칠 세기에 허브 농장으로 지어졌던 곳인데 이제 그때는 주변이 다 논밭이었어요. 여기가 완전히 시골 동네였는데, 그래서 Ciao <laughs> ciao. 밀라노 시가 점점 커지면서 여기가 도시로 편입이 돼요. 그러면서 주변에 이제 고층 건물들도 많이 생기고 이제 주거지의 성격이 많이 띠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허브 농장이 여기 이제 동네랑 잘 안 어울리게 된 거예요. 점점 낙후가 되고 이제 결국엔 폐쇄 결정이 난 거죠. 그래서 이제 밤에는 뭐 노숙자들도 많이 와서 몰래 살고 뭐 그런 공간이 됨, 그런 공간이 됩니다. 그러던 와중에 한 시민단체가 여기를 이제 쓸어버리지 말고 새로운 이제 커뮤니티 그런 복합시설로 만들자, 그런 식으로 제안을 해요. 그래서 막 기획서도 쓰고 막 해가지고 여기가 드디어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하면서 이렇게 Cascina Cuccagna 어떤 커뮤니티 복합시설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름은 뭐지? 비바이오? 제가 이 아이폰으로 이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 휴대폰을 검색을 못해요. 영상을 찍는 동안에는. 약간 화원 같은 건가 보다. 예. 그리고 여기가 아직도 시민단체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식당이 하나 있는데 그 식당이 시민단체 건 아니고 여기 건물 이제 한, 한 곳을 임대해서 쓰는 거거든요. 사람 엄청 많네. 아우, 참. 아, 이 분위기 장난 아니다. 와, 씨, 여기가 어떻게 옛날에 허브농장이었어? Buongiorno. Ah, un, un caffè macchiato
Sì?
e brioche mini.
Mini brioche.
Sì.
Eh, basta?
Ah, basta. Near.
due, due venti. due and venti.
Sì.
Questo H due.
Grazie mille.
Arriviamo, eh.
나가서 먹어야지.
Non abbiamo chiesto una roba super tecnica.
네, 그래서 여기 앉아 있으면 뭐 꽃 냄새도 나고 허브 냄새도 이렇게 나고 되게 좋아요.
Noi quest'anno mi fa che, mi sa che facciamo soltanto Brindisi, cioè Brindisi soltanto, probabilmente dal cinque al diciassette.
일단은 좋은 게 이 야외 공간이어도 다 바로 앞에 도로가 없으니까 차 소리도 잘 안 나고, 예, 매연도 없고, 예, 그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Perché facciamo una cena a casa venerdì.
아이고 아이고.
No, no.
네, 그래서 일, 일 유로짜리 미니 크루아상.
사실 크로와상은 좀 저한테는 조금 별로입니다. 훨씬 부드러워야 되는데 좀 많이 딱딱한 느낌? 아침이 아니어서 그런가? 제가 좀 늦게 나왔거든요. 지금 열두 시? 한 시네. 커피는 맛있습니다. 커피는 맛있고 크로와상은 조금, 조금 오래된 것 같은 그런 맛. 그래서 여기서는 되게 다양한 이벤트들을 많이 열어요. 오케스트라 공연도 하고 여러 가지 공방 일일 체험도 하고 도서관도 운영하고 그다음에 장소 대여도 하고 세미나도 정, 사람 세미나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허브도 키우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합니다. 그래서 엄청 여기가 핫플이에요. 그래서 이 동네에서. 그래서 폐쇄될 뻔했던 옛날 허브 농장이 지금은 완전 밀라노의 핫플이 되고 이제 특히 정원 속에서 이렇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엄청 좋은 장소가 된 거죠. 우리나라는 좀 이런 모델 없나? 이게 뭔가 막 시민들이 먼저 나서서 이 공간은 폐쇄시키면 안 됩니다. 막 우리가 바꿔보겠습니다 이러면서 막 기획안 내고 그런 거 없나? 아마 있을 겁니다. 제가 몰라서 그렇지. 한 일 년 전부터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네, 그래서 오늘 첫 영상에서는 제 채널 소개도 간단하게 하고 그다음에 오늘 이제 Cascina Cuccagna라는 예쁜 카페에 와서 커피도 마시고 여기 소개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우리나라에도 이런 케이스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잘 안 찾아봤는데 한국에도 이, 뭐 이런 케이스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ciao ciao.